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건축사 오찬종입니다. 여러분들이 처음 주택을 또는 건축을 짓겠다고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? 아무래도 이 땅, 예, 건축물이 올라설 수 있는 그 토지에 대해서 생각이 먼저 날 텐데요. 이 건축물을 짓거나 건축, 이와 비슷한 건축 행위를 할 경우에는 이 건축 설계가 필요하고 이를 책임지고 진행시켜 주시는 분들이 건축사죠. 아무래도 이 빈 땅에 또는 이 해당 토지에 어떤 건축물들이 어떻게 개발될 수 있는지 가장 잘 아는 분들이 어, 건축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오늘은 이 건축사들이 처음 대지를 접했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서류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. 시청자분들께서는 부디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토지를 구매하거나 건축행위를 할 때 사전에 손해를 좀 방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첫 번째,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. 이는 그 토지이음이라는 사이트에서 누구나 무료로 조회 가능한데요. 이 해당 토지를 어떻게 사용할 예정이었는지 정부와 지자체에서 미리 그 약속을 해놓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웬만해서는 바뀌지 않죠. 이제 이 서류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, 지역과 지구입니다. 이 부분에 따라서 도시지역과 도시 외지역이 아니고, 도시 외지역이라고 하면 비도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이로 인해 가지고 관계되는 법령들이 나뉘게 됩니다. 여기에 나와 있는 게 뭐 전부는 아니지만 도로에 대한 부분도 표현될 수 있어요. 도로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겠죠. 건축법상의 도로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을 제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지적도인데요. 이 지적도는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의 그 면적에 일치하는지를 확인을 하고, 저도 클라이언트에게 요청을 받으면 가장 먼저 작성하는 서류인데요. 왜냐하면 지적 경계를 정확하게 알아야 관계 법령을 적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. 예를 들어서 대지 공지라든지 피난 통로라든지 도로와의 관계, 접도 의무라든지 이 등등등 계획을 하기 위해서는 지적도가 꼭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. 여러분들은 지적도를 직접 작성할 필요는 없고 내 땅의 형상이 어떻게 생겼는지 정도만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이 부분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에도 나와 있어요. 그 다음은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라는 서류인데요. 이제 흔히들 아는 등기부등본이라고 하죠. 이 서류에는 소유권하고 소유권 이외의 권리가 등기되어 있기 때문에 저도 수시로 확인하는 서류인데요. 물론 이제 공인중개사분들도 이 서류를 통해서 권리 분석을 해주시겠지만 저희도 건축허가를 접수할 때 도면과 서류들이 건축허가를 접수할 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권리의 관계가 변동이 되면 그 모든 서류들이 다시 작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권리사항의 변동에 대해서 저희도 수시로 확인을 한답니다. 어떠신가요? 몇 개 안 되는 서류지만 땅을 보는 눈에 첫 단추가 생겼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물론 이제 이 건축을 진행한다고 하면 가까운 건축사를 만나서 진행해야 되겠지만 건축사를 만나기 전 이미 내 토지이거나 또는 내 토지가 될 이 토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감을 가지고 대화를 할 때 좀 더 부드럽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실제 토지를 이용해서 오늘 봤던 서류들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칭하는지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